아, 여기 영진 삼공일입니다. 여기 그 인천항 그 인근 해상인데 배에서 불이 났습니다. 아, 빨리 가서 구조 좀 해주세요.
동생, 몇 분 이륙이야? Intubation 해야 될지 몰라. 한 명 더 붙여요. 현재 해무로 인해 시야가 천 미터 이내로 나오고 있습니다. 스카이십 먼저 출동시키겠습니다.
기상 악화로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 통신망 복구했습니다.
화재 선박 위치 확인됐습니다.
야, 배붙여! 확인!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주세요. 복부의 출혈이 과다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송출하겠습니다. 현장 구조대원분들 그 환자 출혈 부위를 최대한 압박하셔야 됩니다. 에프에스티 강하 이 분 전, 에프에스티 강하 이 분 전.
케이티는 파이브지 기술로 권역외상센터, 해양경찰청과 함께 국가재난안전망 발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한 오늘의 기술. 케이티.